어, 안녕하십니까. 그 오늘은 제가 음, 이걸 뭐라고 해야 되노? 어, 어쨌든 노가다를, 제 채널 자체가 노가다 탈출이지만 그래도 그 채널 의의가 어쨌든 돈 벌면서 대학교를 졸업하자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게 뭐 노가다밖에 없으니 이제 노가다를 시작하는 방법, 노가다를 이제 해서 이제 뭐 그 숙소 노가다를 구해가지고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루트를 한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아는 사람을 통해서 그냥 갑자기 내가 할 일 없이 그냥 뭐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놀다가 저 뭐 어떤 주위에 아는 사람이 안타깝게 생각을 하든, 하든지, 야, 니 내랑 그 어디 같이 일하러 갈래 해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전혀 이런 걸 모르는데 이제 들어가는, 이제 어떤 우연찮게 자기가 뭐 이래 네이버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야, 노베이스 상태에서, 보통 노베이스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걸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요 네이버에서 밴드 검색하시면은 보통 밴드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노가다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뭐, 뭐 이런 식으로 막 떠요. 여기 보면은 뭐 멤버 수가 좀 많은 데로 가야 이 글자가 많겠죠. 뭐 그냥, 음, 뭐 이래 봤는데 그냥 일단 맨 앞에 있는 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이게 다 공개된 게시글이라서 제가 뭐 따로 뭐 모자이크 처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충북 증평에서 현장에서 칸막이 작업. 칸막이가 뭐냐면은 이제 건물을 세웠어요. 건물 세웠으면 이제 우리가 방을 만, 방, 방, 그 건물에서 방을 만들잖아요. 그 방을 만든 작업을 칸막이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제 보통 우리 집, 집, 보통 그 우리 집 건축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공장에 사무실 지을 때 칸막이 작업하는 것들은. 그래서 어쨌든 그럼 칸막이 작업은 그 파티션을 이제 건물 하나 세우면 거기서 이제 색 구역을 나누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보면, 음, 보통 이 벽체나 칸막이 공사들이 많거든요. 이거는 이 보세요. 단가는 보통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이렇게 사이에서 초보들은 그냥 맨 생초보 가능. 보세요. 생초보 가능이라는 다 초보자 가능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얘들은 뭐가 좋냐면은 그 뭐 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낀데 돈을 이렇게 하루 일곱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하면 또 다섯 시만 이야기를 해도 일해도 여덟 시간 일한 것 좀 쳐줘요. 아니 다섯 시간, 네 시간 일하면 여덟 시간 일한 것 좀 쳐줘요. 초과 근무는. 그래서 이제 그냥 뭐 일 급을 십사만 원 주는 데서 맨날 한 대가 하는 것보다 일 급 십이만 반 데서 한 달 동안 뛰면은 돈 훨씬 더 많이 버는 거죠. 음, 그래 그 이제 벽체는 또 단업이 많아가지고 좋습니다. 다 뭐 전부 다 뭐, 다 칸막이 나오는. 음. 이거 좀 돈 좀 올리려고 하면 렌탈이란 걸 타야 되는데 저 테이블 리프트 있거든요. 이동식 리프트인데 그거를 타고 이제 높은 데까지 올라갔다가 작업하고 뭐 그런 작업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몰라 보자 뭐 이렇게 했는데 별건 없고 트러스가 난 뭔지 모르겠어요. 난. 자재 정리 운반 작업 뭐 그렇다 합니다. 이거는 교통지원단 이런 거는 노가다 아니라서 그냥 뭐 하고, 전기 포설 이거 그 전기선 땡기는 건데 좀 힘든 일이에요. 근데 이 몸이 힘든데 이거 힘만 좋으면은 금방 이게 돈도 단가 막 빨리 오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용접 쪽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봅시다. 여기서 이 노베이스로 이런 데서 일하면은 이제 저 산업안전이나 건설안전 이런 쪽 자격증을 노베이스로 따실라 하면은 이제 그 이제 안전감시자를 해가지고 저 해가지고 또 더 좋은 직장으로 옮길 수 있는 그 발판이 되기도 하고요. 아까 같은 경우에 이거 전기포설 있죠. 요거는 전기기사 쪽 노베이스로 대학교 전기기사 딸락하면 뭐 해야 됩니까? 전기과를 사 년제를 나와, 나오면은 이제 저 전기기사를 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그게 아니고 뭐야 이 년제 나오면은 이제 전기산업기사겠죠. 음, 근데 여기서 또 실무에서 사 년을 일하면은 돈도 몰라 이 이게 뭐 내 돈 얼마 버는지 모르겠어. 십이만 원 해서 그냥 기본 공수 따지면 거의 삼백만 원 정도 될 낀데 일 년은 꼬박 일했어. 그럼 삼, 뭐 실수령 삼천육백 치고 사 년 동안 일하면 한 일억 이천 벌겠죠. 몰라. 그냥 일억 이천 벌면서 나중에 전기 기사까지 딸 수 있고, 대학교 다니면 한 오천만 원 꼬라박아 버리고 오천만 원 이상 깔-, 꼬라박겠죠. 그 뭐냐, 저, 저 등록비만 해도 일 년에 천만 원씩 사천만 원에 생활비까지 하면 육, 칠천만 원, 팔천만 원씩 꼬라박는데, 이거는 어쨌든 돈 벌고 내 쓸 거 써도 그 전기기사 자격을 딸 수 있는 자격은 똑같이 주어진다는 이 말입니다. 뭐 그러다 대학 다닐 필요 없다라고 나 말은 못하겠어. 왜냐면 거기서는 전문적 교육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일하면서 밤에 공부를 해야 돼. 그게 좀 그렇죠. 뭐 이런 건 뭐. 안전감시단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보세요. 이십사 세에서 사 년 일해 이십여덟 살에 저 산업안전 뭐 건설안전이나 따고 저 본사 어디 여기 여기서 쓰는 본 여기에 이제 안전감시단에 조장을 할 수 있거나 기사 따면은 대우가 파격적이게 달라져요. 지금은 삼백십만 반인데 조장 달면은 거의 오백만 가까이 안 달겠나? 아마 나도 그, 그, 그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 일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 이런 안전감시단을 하면요 겁나게 싸돌아다녀야 되거든요. 살 빼기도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보면은 자, 화재, 장비, 신규, 화재나 장비 그 감시원들은 움직이잖아. 그 자리에 시들 모드로 해가지고 딱 봐. 근데 이 일도 사대보험을 떼고 하기 때문에 산업안전, 건설안전 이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근데 칸막이는 무슨 자격증을 딸 수 있나 하면 잘 모르겠어. 그리고 이거 보세요. 비계, 비계 조공인데 이, 자, 조공인데 일도 어, 원래 근무시간 일곱 시부터 다섯 시까지인데 여기는 어이? 일곱 시 반부터 이게 이 삼십 분이 중요한 게 뭐냐면 출근하려고 이제 삼십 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막 그 입구 게이트가 엄청나게 몰리거든요. 근데 그래서 한 여섯 시 오십 분 되면 사람들이 거의 다 없어요. 그때 널널하게 출근해가지고 이때도 사람 없이 널널하게 또 퇴근할 수 있는 이 정말 그게 좋네. 근데 일 얼마 안 하고 밥 먹으러 가고 또 일 얼마 안 하고 또 집에 가버리네. 일당 십오 원. 이게 숙소까지 준다면 이거는 뭐 개꿀이네. 비계, 비계는 좀 돈이 돼.
근데 비계는 나 잘 모르겠어요. 이게 비계는 뭐 비계도 어떻게 뭐, 아, 난 비계는 잘 몰라서 말 안 할게요. 음. 여기 있는 장비 화재 감시자 모집. 이게 일 진짜 개꿀이에요. 안, 안 졸려고 하고 해야 돼. 이거는 진짜 내가 그냥 여기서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알아서 어떻게 해서 시간 보내는 방법을 자신들이 찾아서 해야 돼요. 여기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연락처들 찾아가지고 하면 돼요. 보세요. 아까 아까 그거 같은데 조금 다르네. 잠깐. 요 이, 이 팀장 이 팀장이 똑같은데 일, 삼, 사, 이 조금 다르네. 같은 그 같은 건가 봐요. 여기도 야, 숙식 포함 단가래. 숙식. 야, 예. 비계 여기서 일 좀 한 석, 석 달 하면 조공으로 석 달 하면 달아줘요. 내 알기로는. 근데 비계 할 때는 그 비계도 그 건설 교육, 건설 교육 말고 비계 교육 이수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비계 기능사 이런 거 따고 들어가면 좀 더 유리할, 유리할 거예요. 어쨌든, 어, 어쨌든 십팔만 원 이, 이런 근무 시간 이, 이거면 진짜 다시 마친 것보다 훨씬 좋아요. 진짜 생각만 해도 이건 기분 좋네. 이건 보기만 해도. 자, 안전감시단 지금 이제 뭐 여기는 이제 하, 이 제작 쪽 세팅 잔업 이 십구만에 해서 혹 하잖아요. 이거 제작 조공 세팅 잔업 인원 잔업을 한대요. 그러면은 무조건 일곱 시에 시작해서 뭐 일곱 시 열두 시간 하겠죠. 예. 그래서 십구만 원인 거예요. 원래는 한 십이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냅두고. 근데 그게 없네. 야, 이거 보통 배관 쪽으로 가야, 이거 배관을 안 구하는 세상에. 저기, 여, 여기서 한번 볼까요? 배관. 에이씨, 밴드, 배관. 딴 데 한번 봅시다. 보자. 뭐 하는 기고. 시스템 동바리. 다 그 올린 놈들이, 그 다 올린 놈들이네, 이거. 딱. 자, 반도체 배관 용접. 자, 가입해야 돼. 일단 패스. 야, 이거 뭐야, 이거. 어쨌든, 운 좋으면 뭐 괜찮은 거 찾고. 치. 이게 참 거시기하네요. <laughs> 한번 봅시다. 배관 설비. 그래. 제가 이제 딱 이게 그나마 좀 낫다고 봅니다. 그 이제 여기서 배관하고 이제 기초를 알고 용접사들이랑 말도 나눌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방향을 맨 처음에 진짜 진짜 노베이스면 들어가면 괜찮죠. 야, 식, 식대 포함, 식대 뭐 식대 포함이라고? 씨, 아니 그러면 이제 그 식권 안 준다는 거네. 십이만 오, 그러면 한 끼당 오천 원이니까 십이만 오천이라고 봐야 돼. 숙소, 숙소를 안 줘. 출, 출퇴근자 모집해서 십사만 원인데. 음. 어쨌든 요 조공 들어가서 배관사로 이 일을 빨리 배워가지고 배관사를 가든지, 내가 토, 이 파이프를 달 줄 알고 뭐 맞출 줄 알고 해도 그 용접사랑 단가 똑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내가 또 뭐 그냥 용접에 뜻이 있다 하면 요 일하다가 사대보험 들어놨죠. 나중에 일 년 이, 일 년 일하고 나서 평택에 배관, 배관 배울 수 있는 학원이 많아요. 그거 들어가고 넉 달 정도 때려박아. 그래가지고 이제 용접사가 될 수도 있고, 이제 그 일 년 동안 일하면 사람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이제 다시 내가 용접사 들어올게 해갖고 이렇게 나 뭐 시험 날짜나 좀 잡아도 해갖고 그 하면 되거든요. 그게 한 진짜 걸린 시간 한 일 년, 이 년? 근데 여기 하다가 또 뭐냐, 여기, 여기 팀장들은 또 여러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 제가 이거 말고 좀 뭐 배관샵장 이런 데 좀 소개시켜 주세요 하면 배관샵장 가가지고 또 일하면은 거기서 용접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이런 여기서 이제 전화해가지고 이제 뭐 사람들이랑 많이 치-, 잘 친해지고 그렇게 해야 돼. 칠 라인 배관 철거, 이거는 거의 뭐 알바 천국 가면 이렇게 뜨는데, 그거는 뭐 이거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거니까요. 자, 한번 갑시다. 어쨌든 뭐 다 그게 그거네. 그리고 저 보면 몰라, 공사에 삼 년 이상 이런 거 믿지 마세요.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자기가 딱 원하는 그 목표 딱 채우고 딱 떨가쁜 게 최고입니다. 뭐 니 내랑 오래, 오래 가자 해갖고 막 팀 쫓겨났는데 다시 일 구한다고 막 그래도 뭐 의리시킨다 이 사람이랑 같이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 일하면서 다른 사람들 다른 반장님들 알게 되고 이제 빨리 소개받아가지고 딴 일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살아남으세요. 음. 어쨌든 지금 이거 계속 살펴보니까 뭐 별로 뭐 좋아 보이는 게 없네. 음. 제가 봤을 때 전기 아니면은 저 배관 쪽으로 가는 게 참 내 앞으로 노가다 직종에서는 제일 좀 유망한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내가 아는 게 없어갖고.
어쨌든 뭐 계속 쓸데없는 내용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이제 끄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노베이스는 밴드를 이용해서 이제 들어가서 일 배우고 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그냥 딴 데 바로 가고 그래요. 그렇다고 뭐 붙잡는 사람도 없고 그냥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